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품들을 또 소개해보려고 해요. 일단 옷 두 가지랑 가방 한 가지인데 같이 코디하기 좋은 조합으로 한번 골라봤거든요. 브랜드는 여기 거고요. 셔츠 하나랑 이제 가디건 하나랑 밈더로즈랑 같은 전개하는 브랜드인 가방 거기서도 하나를 화이트 가방으로 골라봤어요. 일단 이 셔츠부터. 이런 뽀얀 연노란색이에요. 파스텔 톤 컬러. 제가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았는데 비트 쪽이어서 엄청 밝은 색을 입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 흰기가 완전 많이 들어간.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찾고 있었는데 이런 연노란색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이걸로 골라봤거든요. 얘는 이 사이즈예요. 좀 넉넉하게 입으려고 이 사이즈를 했고 공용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보통 키 백칠십에 미디움 라지 입고 있어서 저는 체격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사이즈로 골라봤어요. 근데 지금 면 이렇게 만져보니까 그런 바스락거리는 면백 소재 같은 건 아니고 약간 야들야들한 터치감이 시원한 그런 소재여서 봄에도 잘 입을 것 같고 여름에도 에어컨 바람 방지용으로도 잘 입을 것 같은 색상이랑 소재예요. 박시한 티셔츠를 지금 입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딱 알맞게 기장감도 박시하게 나왔는데요. 좋은데요? 지금 바지는 이런 진회색 슬랙스를 입었어요. 여름에 이렇게 같이 연노랑에 진회색 슬랙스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입어봤어요. 광택감도 살짝 있는데 약간 보이시려나? 그래서 조금 지금은 구겨져 있어서 좀 그런 게 좀 덜 보일 수도 있는데 스팀해서 딱 입으면 완전히 고급스럽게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전 이런 야들야들한 소재가 더 좋은 게 제가 키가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빳빳한 면이면 더 덩치가 있고 살집이 있어 보여서 이런 야들야들한 소재감이 참 좋아요. 지금 제가 단발로 머리를 최근에 잘랐는데 단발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남성분들도 입어도 깔끔하니 좀 귀엽게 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그면 이런 식으로. 어, 예쁜데요? 그리고 포켓이 되게 크게 들어가 있는 게 골반이 여기거든요. 거의 골반까지, 가슴부터 골반까지가 크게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벌어지지 않게 여기 버튼이 있고 되게 크기가 커서 뭐 핸드폰 같은 것도 쏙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가. 그래서 은근히 그 이런 큰 포켓이 포인트가 되고 얇은 셔츠라 딱 지금 다가오는 봄이랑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좋은데요? 이거를 같이 매치해보고 싶었는데요. 다른 게 많네? <laughs> 아, 저는 가디건으로 선택을 했는데 케이블 니트가 아니에요. 얘는 일 사이즈로 선택해서 잘 들어갈지를 모르겠네. 제가 안에 반팔까지 입어서 좀 too much긴 한데 근데 이 니트도 그냥 단독으로 입었을 때 얘는 더 귀여울 것 같은데요. 얘는 좀 얇은 니트 느낌이에요. 너무 또 무겁지만은 않은 그냥 데일리로 입기 좋은 두께감인 것 같아요. 의외로 케이블 니트는 저는 없는데 오, 생각보다 귀여운데요. 마름모랑 이런 꽈배기 모양이랑 다이아몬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블랙에서 패턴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여기가 찡기거나 무거워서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지금은 없어요. 지금 얘는 일 사이즈거든요. 일 사이즈가 딱 엠 정도 되는 것 같고 이 사이즈가 라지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가방 이제 보여드릴게요. 히어리라는 가방 브랜드예요. 이런 가죽 가방을 많이 팔더라고요. 제가 전에 블랙으로 이렇게 기다란 거 다이애그널에서 세일할 때 오만 원 주고 산 게 있었는데 기다란 형태가 되게 많이 들어가고 잘 들게 되더라고요. 이런 모양이 있어서 이걸로 선택해봤습니다. 그 버건디 색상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밑바닥에도 찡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바닥에 바로 가죽이 닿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부분도 되게 디테일한 것 같고 모양이 되게 탄탄해요. 히어리의 로고 각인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흘러내리지 말라고 이렇게 잡아주는 요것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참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지퍼도 투웨이예요. 그래서 투웨이 지퍼가 비싼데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편의도 잘 생각해서 만든 제품 같아요. 오, 이 안에는 이 배색도 되게 예쁜데요. 화이트 컬러랑 이 안에 세이지 그린 같은 색깔이 있어서 좀 더 차분한 느낌의 분위기가 느껴지고요. 양옆으로 지금 포켓이 있거든요. 얘는 이렇게 열려있는 포켓이고 얘는 지퍼형 포켓이에요. 오! 근데 가방에 보통 지퍼 달리면 되게 뻑뻑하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부드럽게 열리고 지퍼 이빨 부분이 막 너무 세서 손이 왔다 갔다 할 때 아프거나 뭐 소지품이 손상이 될 것 같은 그런 가방들도 있는데 얘는 되게 부드럽고 얇게 처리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소지품 안전이나 뭐 겨울철에 이런 데 쓸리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라인이 이렇게 다 잡혀 있어서 이런 마감도 디테일하게 신경 쓴 것 같고 여기 로고에 각인이랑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쁜데요? 저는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퀄리티가 더 느껴지는 제품이라서 되게 예쁘고, 그리고 저는 이런 지퍼 달린 거 볼 때 이 지퍼가 너무 눈에 띄지 않나 아니면 이 손잡이 부분 이런 거 보는데 이것도 통일된 가죽으로 되어 있고 너무 막 반짝반짝거리지 않고 은은하게 잘 어우러지는, 멀리서 봐도 그렇게 큰 막 지퍼가 막 왕 이런 느낌은 아니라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투웨이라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닫아놨다가 그냥 쓸 일 있을 때 이렇게 펼쳐서 딱딱 놓기 좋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냥 회사 갈 때도 니트에다가 이렇게 딱 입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고 너무 산뜻한데요? 너무 봄 같다. 어머, 이렇게 셔츠에 이 가방 이렇게 들고 딱 한강 가거나 <laughs> 그러고 싶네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핸들이 길이가 길어서 그냥 이렇게 잡고 다녀도 되고 이렇게 어깨에 넣어도 이렇게 아무리 너, 깊은 옷이랑 입어도 되게 편하게 착용이 됩니다. 요즘 들고 다니는 아에타 가방인데 얘는 아이보리 컬러고 얘는 화이트인데 그래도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살짝 아이보리 끼가 있는 화이트입니다. 요즘 들고 다니는 제 지갑이고요. 파우치. 파우치는 키티버니퍼니 거 선물 받은 건데 너무 귀엽죠? 팩트, 에어팟. 에어팟 케이스는 제가 만들었는데 어때요? 너무 귀엽죠? 토마토 모양이에요. 그냥 이, 이 정도만 넣어도 되게 널널해요. 핸드폰 넣고, 장갑 겨울철에 넣고, 안경 케이스 이것도 한번 넣고, 책도 한번 넣어볼게요. 약간 높이가 있는 책은 살짝 걸치는 정도고요. 뭐 필통, 아예 이어 많이 들어가요. 솔직히 이 정도면 밖에 어? 근데 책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어? 들어가는데요? 대박. 대학생분들도 뭐 교과서 이런 거 별로 없으면은 그냥 이, 이 정도면 들고 다니겠는데요? 너무 좋다. 이렇게 끼다란 모양의 가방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 있으면 좀 멋낸 것 같기도 하면서 물건도 되게 많이 들어가요. 저는 이제 미니백 못 매거든요. <laughs> 너무 물건이 많이 들고 다녀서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달아볼게요. 가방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도 십만 원 초반대여서 가격대도 되게 괜찮았던 것 같고 가죽 가방인데도 주말에 코엑스의 페어, 리빙 페어 보러 가는, 갈 건데 그때도 한번 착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스팀 다리미 좀 해봤는데 더 차르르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목걸이랑 이렇게 입었습니다.
연청 바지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진짜 봄이 된 것 같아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풀어도 예쁘고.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